여기는 어, 경남 사천시 이 삼천포입니다. 원래는 대방진의 굴항이라는 곳입니다. 어, 왜구를 막기 위해서 이 안에다가 이렇게 밑에 바닥을 팠습니다. 바닥을 파서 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어, 파놓은 곳입니다. 그렇게 해서 반원 모양으로 파가지고 저 안에 배를 어, 정박하고 또 수군이 해군이 어, 주둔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지금은 어, 이 사천의 이 삼천포 쪽에 어, 배들을 뭐 태풍이 불고 파도가 셀 때 이 안에다가 보관할 수 있는, 피신할 수 있는 피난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호리굴 모양으로 파서 어, 됐습니다. 조선 순조 때 십구 세기 초에 만들어진 것이라고 합니다.